이렇게 바닥을 치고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다가, 초중년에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지만 말년에 이렇게 치고 확 올라갑니다. 사월은 양력 오월 있죠. 어린이날, 뭐 어버이날, 스승의 날. 대구는 벌써 한여름이에요. 여름의 시작이야. 막 초록초록 잎이 돋아나고 또 먹거리도 많고 동식물들도 어떻게 많이 활동을 하는 달이 오월입니다. 여름의 시작인 만큼 민감한 성향을 많이 띄우고 계세요. 그런 분들 또 하나 정말 부지런해. 엉덩이를 붙이고 있질 않아. 오월생 분들은 막 움직여요. 아가들이 밖에 나가면 막 엄마가 어쩔 수 없이 걔네만 쫓아다니잖아. 어디로 튈지 모르죠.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. 아이들은 똑같아요. 오월생인 분들은 그 아이들라고 보시면 됩니다. 말하는 것도 좋아하고 사람 사귀는 것도 좋아하고 말주변도 좋고 언변도 뛰어나고 좋은 사람들도 참 많이 있어요. 근데 사람이 많으면 어떻게 돼? 좋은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또 나를 해코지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. 또 그런 시시비비에 또 얽히는 경우도 많고 또 말이 많기 때문에 내가 실수하는 부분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조심하시면 좋겠고, 내가 말이 많으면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해? 어, 제가 말만 앞서는 것 같아. 행동으로 어, 앞서야 되는데 내가 말을 먼저 했다라는 이유로, 내가 말이 많다는 이유로 아, 제가 말만 앞서는 앤가 보다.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앤가 보다. 이렇게 낙인이 찍힐 수 있습니다. 말이 많다는 게 나쁜 건 아니지만 말수를 조금 줄이시고 하는 게 좋지 않을까. 안 좋게 보이는 것도 어, 보여질 수 있으니 그런 말수를 조금 내가 이 말 저 말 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내가 그동안 쌓아놨던 신뢰가 한 번에 무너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일 사람들이 원하는 뭐야? 재물복은 어떤가요? 초년, 중년은 내 스스로 많이 움직여야 돼.
많이 움직이고 고생도 많이 해야 돼요. 근데 따라오는 게 적어. 이렇게 바닥을 치고 올라갔다가 또 떨어졌다가 초중년에는 올라갔다 떨어졌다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지만 말년에 이렇게 치고 확 올라갑니다. 단 어떤 걸로느냐? 부동산, 땅 이걸로 묻어두신다면 재물이 상생을 해. 왜? 묻어놓던 땅이 새끼를 까는 거야. 금전이 올라가겠죠. 또 묻어놨던 집이 생각지도 않게 상생돼서 가격이 올라갑니다. 말년에는 생각지도 않게 그 땅으로 땅이 생성이 돼서 나한테 큰 부를 안겨줄 수 있는 달도 사월이라고 생각합니다. 사월생 분들한테는 성격도 참 좋아요. 부침성도 있고 친근감도 있고 어, 사람 대인관계에서도 너무 좋지만 많은 사람들이 앞에서는 하하후후 웃을 수 있죠. 하지만 뒤에서는 아 제가 말이 많아. 뒤에서 입방아에 오르내릴 수 있습니다. 말을 한번 뱉기 전에 신중하게 한 번 더 생각하시고 주위 사람들하고 어울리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. 사월생 여러분 기운 내시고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어요. 하지만 너무 지나치게 과하면 안 한 것보다 못하다고 합니다. 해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하니까 그 좋은 성향을 좋은 쪽으로 이끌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